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인사이트의 우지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파이코인 일주일 사이에 육십 퍼센트나 급락하면서 지금 파이코인 홀더분들 피눈물 흘리시고 계실 겁니다. 어, 실제로 많은 분들이 지금 파이코인 어떻게 되는 거냐, 파이코인 이거 분석 좀 해주세요 라는 요청이 있어서 지금 급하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근데 제가 지금 관점을 짜려고 기사를 이렇게 찾아보니까 어, 상당히 좀 안 좋은 얘기들만 있어요. 최근 일주일간 상당히 안 좋은 얘기들만 있는데, 근데 여러분 또 차트에서는 상승 시그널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차트 팔, 그 다음에 기사 이, 요 관점으로 이제 코인을 분석을 하는데, 실제로도 이 기사를 일단 보니까 어? 생각보다 악재가 아닌걸? 이만큼 떨어질 만한 악재가 아닌걸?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파이코인에 대한 악재들이 왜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그렇게 큰 악재가 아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이코인 기대된 생태계 발표 무산에 칠십삼 퍼센트 급락할 수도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이 기사 내용을 살펴보자면 파이코인이 최근 예정됐던 대규모 생태계 발표의 무산으로 한 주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가격 하락을 겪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파이코인이 이번 발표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난주 한때 일 점 칠 달러까지 갔습니다. 가격이 쭉 올랐어요. 얼마부터? 영 점 육 달러부터 일 점 칠 달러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는데, 사실 근데 여러분 이거에 대한 내막을 한번 살펴보면은 파이코인은 생태계 발표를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파이코인은 아, 큰 발표 있다 라고 얘기만 했을 뿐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야, 이거 생태계 발표다, 대규모 생태계 발표다 라고 해서 쭉 가격이 올랐는데, 파이코인이 뭘 발표했냐면 생태계 조성을 위해 약 일억 달러 규모의 벤처 펀드를 발표한 거예요. 그 내용을 살펴보자면 요런 겁니다. 그냥 요런 식으로 이제 벤처 펀드 설립을 발표했는데, 사람들은 야, 생태계 발표 아니었어? 왜 이 발표야? 가격이 쭉 하락했다는 거예요. 차트를 보자면 요때거든요. 이렇게 가격이 올랐다가 요때 이 발표가 나오면서 가격이 쭉 하락했습니다. 근데 왜 여기서는 또 하락했냐 라는 건데, 이 가격의 하락에는 또 한 가지 악재가 있습니다. 어떠한 악재냐면 파이코인 오십팔 퍼센트 폭락 후에 rug pull 의혹, 개발팀 내부 지갑에서 거래 논란이라는 악재인데, 이 rug pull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먹튀입니다. 먹튀. 그러니까 투자를 받고 도망가는 걸 이걸 rug pull이라고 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닥터 파이코인이라는 사람이 트위터 X에서 이제 코어팀이 이번 상승세에 일만 이천 개, 천이백만 개 요거를 판 거 아니냐, 매도한 거 아니냐, 이거 rug pull 하려고 한 거 아니냐 라는 거예요. 근데, 근데 코어팀은 공식 입장을 내놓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침묵이 추가 가격 하락을 이끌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거를 조금 더 살펴보자면, 자, rug pull, 먹튀죠. 그러면 우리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천이백만 개를 팔았어요. 천이백만 개를 팔았다는 거죠. 그러면은 파이코인 코어팀이 과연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몇 개를 팔았으며 이 천이백만 개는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의 몇 퍼센트인지 요거를 우리가 한번 판단을 해봅시다. 자, 저는 이걸 팔았어도 뭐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 보면은 여러분 요거를 좀 한글로 바꿔볼게요. 네, 요거거든요. 총 공급 순환량의 팔십 퍼센트를 커뮤니티, 그러니까 채굴 보상이죠. 채굴 보상으로 주어지는 거고 이십 퍼센트를 파이코어 팀의 보상으로 지급한다고 해요. 자, 그럼 총량이 얼마냐? 천억 파이입니다. 천억 파이 중에 이십 퍼센트인 이백억 파이, 이백억 파이가 코어팀의 이제 보상인 거죠. 그러면 천이백만 개는 이 이백억 개 중에 진짜 극히 일부일 뿐입니다. 어, 근데 지금, 어, 근데 지금 유통되는 양이 적으면은 요게 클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총 유통되는 양이 약 몇 개냐를 찾아보면 되겠죠. 자, 보시면은 코인 마켓캡입니다. 현재 파이코인의 유통량은 약 칠십일억 칠천만 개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천이백만 개가 풀리면은 요게 유통량의 몇 퍼센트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천이백만 개죠. 여기서 칠십일억 칠천만 개 이거를 나누면 자, 영 점 영 점 일육 퍼센트 요 물량이 지금 풀린 겁니다. 그러니까 파이코인 팀이 매도를 했다고 하더라도 영 점 일육 퍼센트, 지금 총 유통량, 공급량이 아니라 유통량의 영 점 일육 퍼센트입니다. 진짜 너무나도 적은 수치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왜 대응을 하지 않고 있느냐? 도대체 이렇게 적은 양이면 대응을 하지 않고 있는 이유가 뭐야? 라는 질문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 사람입니다. 이게 파이코인 팀 입장에서는 사실 사만 오천 명의 팔로워를 가진 사람이긴 하지만 일반인이 내놓은 의혹에 굳이 해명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또 해명을 하자니 이게 악재로 다가올 수는 있습니다. 이 사람은 별것도 아닌 거를 되게 크게 부풀렸어. 근데 그거를 인정하면 어찌됐건 시장에 악재로 다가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은 어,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근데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과연 이거를 저처럼 생각을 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건 분명하게 악재로 받아들여서 패닉 셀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어팀 입장에서는 상당히 난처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별다른 해명을 하지 않고 있다. 이거를 해명하는 순간 한 번 더 큰 하락이 올 것인데, 근데 얘네는 해명할 의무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 어찌됐건 현재 파이코인의 상황을 제가 말씀드려봤는데, 자, 그러면은 제가 영상 앞단에서 설명드렸던 차트상에서는 차트의 흐름은 어떤데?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차트의 흐름을 봅시다. 지금 파이코인은 이렇게 급락한 다음에 특정 패턴을 형성하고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Cup and holder 패턴이거든요. 요거는 자, 이 모양 기억하세요. 요거는 보시면은 요런 차트 패턴 모양인데, 요 차트 패턴은 여러분 상승을 암시하는 차트 패턴입니다. 근데 결국 요 넥라인을 돌파해줘야 이 패턴의 완성이 되는 건데, 이게 만약 돌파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 삼각수렴 턴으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를 판단해서 두 가지 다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하락 시나리오 기준으로 보시면 이 패턴을 이탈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까지 이탈했을 때 하락 시나리오의 트리거가 발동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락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숏 관점으로 볼 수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반등을 노리거나, 그다음 두 번째로 여기서 한 번 더 반등을 노리거나, 그러니까 일 차 진입, 이 차 진입 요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제 입장, 제 관점으로 보자면은 일단 저는 여기서 반등을 먹겠습니다. 어디냐면 여기 영 점 칠공구에서 일 차 진입을 하시고 이 차 진입으로는 영 점 육육팔팔에서 이 차 진입 이렇게 노리시면서 반등을 먹는 전략을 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가격이 이렇게 왔을 때 목표가는 어디로 봐야 되냐? 간단합니다. 목표가는 여기까지 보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이 추세선에 닿았을 때 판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영 점 칠이, 여기에서 일 차 익절, 그리고 여기 닿았을 때 이 차 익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익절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상승했을 때, 패턴이 이렇게 횡보하다가 상승했을 때 그러면은 우린 어떻게 진행, 어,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는가? 간단합니다. 그냥 여기 영 점 칠오오, 어, 여기에서 이제 일 차 익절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진입은 여기죠. 여기를 상단을 뚫고 올라갔을 때 요만큼을 이제 수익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또 강하게 뚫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까지도 보시면 됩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 힘이 강할 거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보시고 여기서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익절 영 점 칠팔이, 여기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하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죠? 어렵지 않죠, 여러분? 어, 근데 기사 보면은 악재가 많은데 이 차트만 보고 매매해도 되는 거예요? 라고 하시기에는 여러분 이미 기사에 대한 심리적인 요소가 이 차트에 다 반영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어디서 반등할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거를 분석해서 그 수익 구간만 딱 먹고 빠지는, 딱 먹고 빠지는 그런 전략을 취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잘 모르겠다. 어, 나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줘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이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인데 어, 요런 식으로 딱 필요한 얘기들만 하다 보니까 정말 반응이 좋습니다. 요런 식으로 딱 관점도 제가 싸드리고 있고, 요거 관점 이런 식으로 익절 안내 드리고 있고, 이렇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면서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꾸준하게 우상향시키고 있어요. 이게 이번뿐만 아니라 쭉 제가 관점을 싸드리고 있고 중요한 지표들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뭐 거기에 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세력 시그널 포착해가지고 이런 알트코인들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래, 그럼 수익률이 얼마야? 뭐 소통방에 관점 쏘는 거 알겠어. 수익률이 얼마야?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어... 삼월 하락장 대하락장이었죠? 이때 수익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삼월, 삼월 총 누적 수익률 이백육십삼 퍼센트, 승률 이십 승 일 패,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 이거는 조작을 할 수가 없는 게 구독자분들 사백사십삼 명이 지금 참여하고 계시고, 요게 봤다라는 표시거든요. 이백구십이 명이 보셨고 댓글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의 댓글, 감사의 댓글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이거는 들어오셔서 과거 내역 보면은 다 볼 수 있는 부분이라 제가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 참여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금전 요구 절대 없고 뭐 들어왔는데 돈 달라고 하시면 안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어떻게 참여를 하는 거냐, 참여하는 방법이 뭐냐 라고 하시는데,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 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대신에 근데 해주실 게 있어요. 어떤 거냐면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그 다음에 응원의 댓글, 인사이트, 인사이트라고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이면 백 퍼센트 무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연도 목표가 지금 사만 칠천오백 명인데 요거 이번 연도 안에 십만 명 찍는 게 목표예요. 자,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충분히 가능한 수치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은 이 소통방에 들어와서 계좌를 꾸준하게 우상향시킬 수 있는 거고, 저는 더 유명해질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혼자서 물려서 막 끙끙 앓지 마시고, 요거 소통방 제가 운영하면서 지금 벌써 수익률 천이백사 퍼센트거든요. 여러분 백만 원 투자하셨으면은 천이백만 원이 되었다는 소리예요. 요거는 제가 소통방에 계속 남겨드렸기 때문에 절대 조작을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들어만 오셔서 코인 투자 같이 하시면 됩니다. 같이. 어, 한 번이라도 들어오셔서 관점 받아보시고 코인 공부 같이 하시면서 여러분 계좌를 꾸준하게 우상향시키시면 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파이코인 보시면 지금 하단선, 상단선에서 싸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상승 시나리오, 하락 시나리오 캐치하셔가지고 지금 만약 내가 여기서 샀다 하면은 어디서 나와야 될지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지금 물려있다, 물려있다 하면은 어디서 추매를 해야 될지 하락 시나리오 적용하셔가지고 물타는 타이밍 정확하게 예측한 다음에 내 평단가를 낮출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저는 장기적으로는 사실 요런 데서 샀다 하면은 사실 어, 힘들어요. 이거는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아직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혼자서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혼자서 하면 이래서 안 돼요. 여기라면 저는 절대 안 들어갈 포지션이었죠. 왜냐하면 차트상으로도 너무 위험한 자리예요. 아무튼 여러분 이런 실수 다시 하지 마시고 같이 코인인사이트 구독하셔서 우리 같이 계좌를 꾸준하게 우상향시키시면 됩니다. 만약 이렇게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물타는 타이밍들 말씀드려가지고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영상 링크 통해서 일 대일 종목 상담이라는 게 있어요. 그 종목 상담 하신 다음에 이런 것들 지금 여러분 상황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언제 물 타야 되는지 대응 전략 확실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한번 신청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뭐 분석 원하시는 코인 있으시면은 소통방에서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성투하세요.